안녕하세요. 고청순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하늘도 푸르고요. 그 푸르르던 나무들이 제각기 자기 색깔로 옷을 갈아입고 새똥저고리처럼 붉게 물들어가고 너무 아름다운 가을입니다. 그럼에도 또 이렇게 서슬한 바람이 불어와서 차가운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가을은 풍요롭고 아름다운 반면 이 스-, 서슬한 바람 때문에 쓸쓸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여기는 모대학 교정인데 오늘 일요일이라 아주 호젓하고 한적하고 너무 좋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가을시 하나 챙기고 커피 한 잔 타갖고 왔으니 여기 이 편한 자리가 아주 멋진 카페가 됐어요. 야외 카페, 들판 카페. <laughs> 네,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 나눠보아요. 자, 가을시 한 편 읽어볼게요. 가을의 노래, 김대규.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지면 가을이다. 떠나지는 않아도 황혼마다 돌아오면 가을이다. 사람이 보고 싶어지면 가을이다. 편지를 부치러 나갔다가 집에 돌아와 보니 주머니에 그대로 있으면 가을이다. 가을에는 마음이 거울처럼 맑아지고 그 맑은 마음결에 오직 한 사람의 이름을 떠나보낸다. 주여 라고 말하지 않아도 가을에는 생각이 깊어진다. 한 마리의 벌레 울음소리에 세상의 모든 귀가 열리고 잊혀진 일들은 한잎 낙엽에 더 깊이 잊혀진다. 누구나 지혜의 걸인이 되어 경험의 문을 두드리면 외로움이 얼굴을 내밀고 삶은 그렇게 아픈 거라 말한다. 그래서 가을이다. 산자의 눈에 이윽고 들어서는 죽음, 사자들의 말은 모두 시가 되고 멀리 있는 것들도 시간 속에 다시 제자리를 잡는다. 가을이다. 가을은 가을이란 말 속에 있다. 예, 시가 참 아름답죠? 우리 시인님의 글이 절묘합니다. 세상에 이 가을에는 누구나 다 시인이 된다 그러죠. 생각이 깊어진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혜의 걸인이지요. 늘 지혜를 구하고 있으니 말이에요. <laughs> 너무 좋아요. 아유. 멀리 있는 것은 시간 속에 또 제자리를 잡는다는 것. 절묘한 심오한 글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가을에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지고 이 가을에는 시인이 된다고 하니 모두 시 한 편 써보시면 어떻겠어요? 네, 아름다운 가을, 깊어가는 가을, 환절기, 찬 공기에 감기 들지 않도록 건강에 유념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